어, 러닝 시작하면서 완전 이제 거의 약물을 줄일 정도로 정상화됐고 살도 그때에 비해서 거의 지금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다시 뺐으니까 정상 범위로 좀 돌아온 것 같아요.
네. 어. 네. 어. 오. 어.
근데 그때보다 체지방률은 더 줄었어요.
네.
오히려 운동하면서.
오. 어. 자, 오늘은 어, 처음으로 게스트를 초빙해서 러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스트의 인생 얘기랑 러닝 관련된 얘기도 좀 들어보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러닝을 조금 더 잘하니까 러닝을 조금 알려주는 어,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저희 지점에 어, 김희진 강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김희진 강사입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어, 런터뷰 어, 오게 되었고, 자, 잘 나와야 되는데 팔을 더 들어야 되는구나 이러면. 아, 평소보다 더, 평소보다 더 힘듭니다 지금.
뭐 쉽지 않은데. <laughs>
좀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바람이 아주 이렇게 역풍으로.
어, 맞아요. 지금 페이스가 칠 분대인데 괜찮아요? 어느 정도 페이스 정도 뛰는 게 좋아요?
저는 보통 육삼공으로 뛰었던 것 같아요.
네. 육삼공.
평, 평소에.
그때 심박수 보통 어느 정도 나와요?
보통 백육십에서 백칠십 나옵니다.
백육십에서 백칠십. 그럼 본인이 느끼기에는 많이 힘든가요?
숨은 차는데 막 엄청 힘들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몸이 힘들진 않은데 숨이 차는 어, 경향이 있다.
네, 맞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은 평상시 희진쌤이 뛰는 페이스보다 조금 더 천천히 뛰어보겠습니다.
네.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신도림점의 김희진 강사입니다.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회원님들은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좀 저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laughs>
자, 네, 이게 센터에 올라갈지 모르겠고 <laughs> 어, 저희 구독자들한테만 아마 공개될 것 같은데, 구독자, 아 맞다, 그 얘기해야 되는데 구독자 애칭 정해졌어요.
네. 아, <laughs> 아, 구독자 애칭은 아직 없으시죠? 어? 어떤 걸로?
제가 무려 이제 구독자 오십 명인데 오십이 명인데 투표를 열 명 넘게 해주셔가지고 말랑이가 되었습니다.
네. 벌써? 네. 말, 왜? 말랑이?
네, 그래서 후보가 딴딴이, 단대기, 말랑이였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직 말랑말랑한데 이제 단단해지고 싶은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말랑이로 짓기로 했습니다.
네. 그치, 그치. 오.
그래서 우리 말랑이들, 말랑이들에게 우리 희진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진쌤은
네.
지금 러닝을 얼마나 좀 뛰었어요, 혹시?
저 이제 러닝 시작한 지 한 오 개월 된 것 같은데요.
어. 오 개월 정도?
네.
어. 근데 러닝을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사실 러닝이 엄청 유명했잖아요.
네. 네, 네.
엄청 유명했는데도 불구하고 하기 싫었어요, 처음에는.
어.
근데 이제 살을 처음에 이제 건강적으로 안 좋아지니까 살을 빼기 시작해야겠다 해서 시작한 게 러닝이었는데 이제 그때 선생님들도 네.
네. 네. 네.
러닝의 붐이 있었을 때여서 그때 입문을 했다가 이제 오, 성취감이 엄청 크더라고요.
네. 어. 네. 어, 어,
뛰고 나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매력을 느끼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 아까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어, 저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었어가지고 갑자기 이제 아무래도 어린 시절부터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했었거든요.
어, 네. 네. 네.
무용을 전공하면서 이제 그거를 습관화들이면서 계속했다가 이제 몸의 건강이 약화돼가지고 그때부터 갑자기 살이 막 이십 킬로그램 찌더니 약을 먹으면서 이제 운동을 권고받는 <laughs> 운동, 운동을 전공했는데 운동을 하라고 권고를 받는 상황이 최악의 상황으로 돼버려가지고 그때부터 하게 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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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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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쵸. 그러니까 이게 운동을 알려주는 사람들인데 이런 아이러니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저는 정말 많이 느끼는 게 제가 운동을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있지만 그 인생을 주제로 했던 게 그러니까 희진쌤 같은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좀 마음의 힐링, 어, 그런 것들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러닝을 하면서 그러면 그때 건강이 좀 안 좋았던 게 좀 개선이 되었나요?
아, 좋습니다. 어, 러닝 시작하면서 완전 이제 거의 약물을 줄일 정도로 정상화됐고 살도 그때에 비해서 거의 지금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다시 뺐으니까 정상 범위로 좀 돌아온 것 같아요.
네. 어, 네. 어, 오, 어,
근데 그때보다 체지방률은 더 줄었어요.
네.
오히려 운동하면서, 러닝하면서.
어, 어, 좋, 좋네요.
네.
아, 일단은 제가 여러분 장담하는데 제가 처음 <laughs> 저희 센터 왔을 때보다 흰색 진짜 살 많이 빠졌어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더 많이 체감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복부 지방을 빼고 싶다면 러닝을 하세요.
어, 어, 그쵸.
어, 아주 진짜 효과 직방입니다.
어, 맞습니다. 그러면은 희진쌤도 아직까지 근데 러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러닝을 하면서 좀 힘든 점은 없었어요?
일단 하면서 그냥 무작정 뛰어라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막상 무작정 뛰었더니 막 이제 관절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응. 응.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나는 열심히 뛰었는데 하면서 기록도 안 줄고 항상 똑같이 힘만 드는 거예요.
응. 어. 어.
그래가지고 아, 나는 왜 열심히 뛰었는데 안 늘지?
어, 어, 어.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요즘에는 좀 늘고 있나요? 아니면은 본인의 그런 잘 안 늘었던 걸 개선했던 방향이 있나요? 방식이나?
일단은 우리 유튜버 그 딴딴님께서 <laughs> 이제 원포인트 레슨으로 자세를 바꿔주시면서 급격하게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laughs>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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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기록도 좋아지고 cadence도 좋아지고.
네. 어. 그러면 그때 그 정딴딴에게 처방받았던 <laughs> 그 러닝 처방전은 혹시 뭐였나요?
네. 무용을 전공했어서 그런지
네.
약간 허리를 엄청 꼿꼿하게 펴고 뛴다는 거예요.
어, 어, 네.
근데 저는 사실 몰랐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영상을 찍힌 걸 보니까 와, 진짜 꼿꼿하게 뛰더라고요. 허리를 거의 뒤로 젖힐 정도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몸통이 앞으로 기울어져야 된다.
어.
그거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때, 그때 제가 마이클 잭슨 얘기를 했죠.
맞아요.
네.
아, 이해가 아주 너무 잘 돼가지고 한 번에 알아듣고 <laughs> 바로 그날 한 시간 뛰었습니다.
어. 그렇죠. 어. 어, 어.
첫 한 시간이었어요.
어. 최근에 십 킬로미터 마라톤 나갔다 왔지 않아요?
네, 맞아요.
기록이 어떻게 되죠?
저 한 시간 팔 분.
한 시간 팔 분.
네, 첫 마라톤이었어요.
오, 첫 마라톤. 오. 다음번 마라톤도 뭐 예고된 게 있나요?
저 이제 내년에 또 봄에 한 시간 안쪽으로 꼭 네, 들어오는 목표를 가지고 계속 연습하려고 합니다.
네. 내년에 한 시간 안쪽으로. 오. 한 시간 안쪽으로 목표. 어. 아, 좋습니다. 제가 희진쌤을 이제 런튜브를 하겠다 생각하면서 사실은 아, 구독자분들이 진짜 공감을 많이 할 수 있는 대상자라고 <laughs> 느꼈어요. 네. 그래서 희진쌤 같은 경우에 이제 무용을 해서 몸을 쓰는 건 익숙하지만 이렇게 좀 강도 높여 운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또 적응이 돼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나 그런 것들이 회원님들이 느끼는 거랑 그죠?
맞아요.
굉장히 유사할 가능성이 크죠.
오히려 하고 났을 때 성취감은 엄청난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희진쌤은 좀 러닝 말고도 본인 스스로를 좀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
네. 요새는 일단은 아무래도 이게 건강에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살도 찌고 몸도 무거워지고 그래도 저하증이 있으면 계속 졸리고 피곤하기만 하거든요.
네. 응. 어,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울해지더라고요, 사람이.
어,
그 원래 내가 예, 예뻤던 모습을 뒤로 한 채 거울을 볼 때마다 못난 모습이 계속 보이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그래서 러닝 시작하면서 같이 했던 게 이제 좀 마음의 양식을 쌓는 어, 책 읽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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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좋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우물안 개구리였다 이런 느낌도 있고, 맨날 한 분야만 파다가 다른 분야를 책으로 통해서 이제 이해를 하면서 생각보다 알아갈 게 많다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어, 네, 네. 아, 오. 그러면은 최근 들어 읽은 책 중에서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혹시 있을까요?
네. 아, 저는 사실 이제 회사에서 북스터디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 북스터디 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언어의 온도, 그 책을 제가 제일 좋아했어요.
어, 어, 언어의 온도. 어, 어,
이게 말 한마디 한마디나 그 언어가 되게 중요하다고 느꼈던 시점이 이제 그때 당시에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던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음.
<laughs>
거기에서 좀 딱 감명 깊었던 한 문장을 꼽다, 꼽자면 어떤 거였나요?
네. 어, <laughs> 죄송하지만 제가 문장을 기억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게 전체적인 그 느낌을 기억하는 편이고 저는 생각보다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책을 읽어도 그 구절을 <laughs> 기억하는 편이 아닙니다.
어, 기억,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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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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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억력 이슈.
근데 <laughs>
아, 좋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독서라고 하는 게 이제 저도 어릴 때는 약간 그게 있었어. 너무 막연했어.
어.
좋대.
그래 막 그냥 독서하면 좋대 이런 것만 맨날 듣고 자라다가 어디에 좋은지 뭐에 좋은지를 몰라가지고
어, 그쵸. 어, 맞아, 맞아. 어, 어, 그치, 그치. 어, 근데 사람이 이게 필요성을 느끼면 하게 됩니다.
진짜
어, 그리고 자기한테 와닿아야 돼요.
맞아.
그래서 저는 좀 회원님들이 제 말을 더 와닿았으면 좋겠어서 지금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 네.
제가 점점 이제 얼굴이 빨개질 거라 <laughs>
어, <laughs> 어, 어, 네.
이 불타는 고구마가 곧 될 거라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생각보다 멀리 왔어요. 거의 일 점 오 킬로미터 가까이 왔거든요.
그니까요.
지금 어떻게 보면 러닝을 많이 안 해보셨던 분들은 확실히 심폐능력에, 어, 문-, 문제라기보다는 심폐능력이 아직까지 이제 발달이 안 되다 보니까 확실히 심박이 많이 높은 것 같아요.
맞아.
저는 지금 심박이 백십칠입니다.
네, 거의 걷고 있는 수준인데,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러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저는 좀 많이 뛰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전제가 되려면 사실은 또 올바른 자세나 이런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뛰려고 하시면 안 돼요.
와, 진짜
어, 저도 처음 러닝 시작할 때 삼 킬로미터씩 매일 뛰기를 했거든요. 거의 저는. 어, 네, 맞아.
꾸준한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뛰시지 마시고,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너무 뛰기 좋은 날씨.
그러니까, 그러니까 회원님, 그러니까 착각을 하시는 게 여름, 뭐 내가 느끼기에 따뜻할 때는 오히려 뛰기 힘들어요, 형님, 진짜로. 저는 특히나 더운 날씨에 약한 편이라 진짜 오히려 이런 날씨가 훨씬 뛰기 좋아요.
네.
그죠? 지금 아마 뛰면서 어, 어, 그치.
처음에는 나올 때는 어, 좀 추운데 싶었는데 뛰니까 공기도 시원하고 쾌적하고 오히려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 진짜 아직까지는 뛰기 괜찮으니까 조금 뛰어보시고, 그리고 좀 추워도 가리기만 하면 돼요. 진짜 이거 워머 같은 거 사서 얼굴 좀 가리고 비니 쓰고 장갑 끼고 하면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밖에 나와보니까, 운동하고 나와보니까 다 운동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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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일반인들이 다.
네.
안 할 거라 생각했는데 나만 안 하는 거였어.
어, 어.
<laughs> 진짜 운동을 해야 몸도 건강해지지만 약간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살면서 뿌듯함을 느낄 일이 거의 없잖아요. 솔직히 이제 어른이 돼서 사회생활하면 사실 억지로 억지로 하고 싶지 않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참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성취감을 느끼기가 쉽지 않은데 러닝은 돈도 안 들고 내 의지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도 했으면 좋겠어요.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저도 요즘에 뭐 유튜브도 하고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면 진짜 하기 전에는 힘들 생각밖에 안 들어요. 아, 이거 하면 또 바쁜데 힘들겠지? 아, 이거 하면 또 힘들겠지? 근데 막상 해보면 그렇게 힘들지도 않아. 어, 그리고 그 작은 성취가 주는 행복이 있어요. 아, 맞아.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돼. 나만 행복하면 되잖아. 어, 어, 저 그 유튜브가 자꾸 그 채널 분석 페이지 있거든요.
진짜. 응.
거기서 저 칭찬해줘요, 맨날. 진짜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 조회수 천 회 달성.
오!
어, 그리고 막, 어, 구독자가 오십 명이 넘었어요.
벌써? 대박.
와, 이런 거. 아니, 그냥 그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나한테는 너무, 어, 와닿는 거야.
진짜.
어. 그래서 여러분, 뭔가 작은 것들을 조금 시도해 보시면 인생이 조금 더 재밌어질 거예요. 저도 성인 돼 보니까 진짜 이런 걸 느낄 게 별로 없더라고. 어, 맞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이게 취미생활이 좋다 하지만 그 취미생활을 또 하기 위해서 또 바로 걱정되는 게 돈.
어.
막 돈이 많이 드니까.
그치. 어.
근데 또 돈을 썼으면 유지를 해야 되는데 <laughs> 그 취미가 또 유지가 잘 안 돼. 그래서 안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회원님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제가 러닝을 시작하면서 이제 회원님들한테도 조금 조금씩 뛰어보게 시켜드렸는데 어느 순간 제가 말하지 않아도 선생님 저 원래 일 킬로미터만 뛰어도 헥헥대는데 지금 이제 안 멈추고 사 킬로미터 뛰어요 하고 이렇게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그치.
그런 모습들 보면 약간 강사로서 나도 열심히 운동하면서 계속 좋은 에너지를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희진쌤이 이제 숨이 좀 차나 봐요.
네, 조금씩 참 이 말하면서 뛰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어. 에, 맞아요. 여러분, 제 찬성입니다, 저는.
<laughs> 쉽지 않네요.
여러분, 사 분대 페이스 뛰면서 말하는 거 쉽지 않아요.
어우 씨, 이것도 지금 숨이 차는데.
에, 어,
와, 그런 거 보면
저 지금, 저 지금 심박 백십오예요. <laughs> 어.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가수들이 가창력 훈련한다고 뛰면서 노래를 불렀다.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 진짜 쉬운 일 아니에요. <laughs> 와, 해보니까 대단한 거였다. 와, 날씨 너무 좋습니다.
봐봐요. 이게 나와서 뛰면 이 얘기를 한다니까. 이게 내가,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너무 좋아요. 그냥 보여주고 싶어.
<laughs> 그래. 아, 제 유튜브 보면 제가 유튜브마다 맨날 날씨 너무 좋다고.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오늘 날씨? 제가 이때까지 나온 날씨 중에 좋은 날씨도 아니야. 오늘 구름도 많이 끼고.
근데도, 어, 근데도
근데 봐봐요. 어, 이 얘기를 한다니까.
하늘을 바라볼 일이 별로 없어.
맞아, 맞아.
맨날 실내 형광등이나 보지. 하늘을 볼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센터에서 명상에 대해서 거의 명상 전도사인데, 그 명상을 사실 하고 공부하다 보면 뇌과학과 연결돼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 거기서 얘기 많이 하는 게 경외감을 느끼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또 삽니다.
근데 그 경외감이라는 건 우리가 사람한테서 느끼는 존경심과는 좀 다르거든요. 이 자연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경외감이 있는데, 그걸 진짜 느끼면 세상의 감사함을 많이 느끼게 돼요. 네.
그냥 뭔가 이 뛰는 순간에도 기, 기분이 너무 좋고, 네, 이런 여유도 내가 누릴 수 있음에 괜히 감사하게 되고, 잘 생각해보면은 어디 안 아프고 두 다리 걷고 <laughs> 하는 게 사실 진짜 감사한 거 아닐까.
그쵸. 그치. 맞아.
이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치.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소홀히 하지 않았나,
어. 맞아요.
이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요새.
그래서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해요. 인터벌 왜 하냐고 저한테. 그리고 갑자기 뭐 풀마라톤을 뭐하러 나가냐, 그냥 어 편안하게 뛰면 되지 하는데, 그런 좀 도전과 어려운 환경에 나를 노출시키는 행위를 해야 일상생활에서의 감사함이 더 커져요.
맞아.
어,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행복을 느끼는 민감도가 높아져요. 왜냐면 어려운 걸 막 해보니까 몸이 되게 살아있거든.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그 감각을 좀 불러일으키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희진쌤은 내년 봄에 십 킬로미터 육십 분 이하로 예, 목표로.
네. 목표.
그러면 겨울에 어차피 뛰어야 되거든요, 이 사람.
맞아요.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겨울에 안 뛰면 그거 못해.
못해.
어, 무조건 뛰어야 됩니다. 뛰다 보면 생각보다 빨리 늘어요, 근데.
근데 빨리 느는데 또 안 하면 빨리 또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그치, 그치.
금방 또 숨차고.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근력 운동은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를 내가 안 했을 때 급격하게 근력이 감소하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러닝은 저는 어, 실제 근데 논문에서는 칠 일 정도로 얘기하는데 제가 체감하는 건 삼 일에서 오 일이면 떨어져요.
삼 일? 네, 저도.
어, 진짜로.
저도.
근데 그 말이 반대로 생각하면 뭐냐면 늘리는 것도 빨리, 빨리 늘어나요. 어, 근력은 진짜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내가 쭉 빌드업하는 과정들이 더 많이 필요한데, 러닝은 빨리 늘리는 대신 또 빨리 떨어진다는 그 특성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행 같은 거 가시면 꼭 러닝화를 챙겨 가시거나, 아니면 러닝화가 없다 그러면 일반적인 그래도 뛸 수 있을 만한 신발 하나 챙기셔서 그냥 하루에 일, 이 킬로미터라도 좀 뛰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챙겨서 그 여행 가면 회원님들한테 꼭 러닝화 챙겨서 좀 운동하시라고 하면은 여행까지 갔는데 꼭 해야 되나요? 약간 이렇게 하시는데, 근데 오히려 그렇게 이, 삼 킬로미터 짧게라도 뛰시면 오히려 활력이 더 돌아서, 이게 아무래도 여행 가시면 또 엄청 먹잖아요, 평상시보다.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또 이게 아침에 컨디션이 생각보다 무겁거든요.
응.
그러면 또 그게 지속됐을 때 오히려 몸은 불편한, 여행은 좋지만 몸은 불편한 상황이 진짜 많이 생기는데, 좀 뛰어주면 바로 또 다시 먹을 음식들을 <laughs> 받아낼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챙겨가시면 한 오백 그램 되나요? 신발?
아, 그 오백 그램, 그쵸. 한 짝에 보통 이백에서 삼백 그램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거 챙겨가신다고 캐리어가 엄청 무거워지지 않으니 오히려 또 걷다 보면 또 편한 운동화가 필요할 때도 있어요. 진짜로.
제가 이번 연도 여름에 이탈리아를 갔다 왔거든요.
네.
근데 그 이탈리아 가서 제가 사람들 데리고 뛰었어요. 그건 제 인스타그램 다 있습니다. 근데 진짜 그때 다들 했던 얘기가 뭐냐면 너무 좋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여행지를 돌자. 그 더 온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식 중에 하나가 러닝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교통을 이용을 하고 이렇게 하면 내가 실제로 느끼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내가 진짜 걷고 뛰다 보면 정말 느껴지는 그 나라의 운치와 그 나라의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어, 만약에 러닝이 너무 어려우시면 걸어도 되니까 너무 뭐 택시나 버스나 지하철만 이용하지 마시고, 아, 걸어가봄직하다 싶은 거리는 좀 걷기도 하시고 하면서 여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처럼 하라고는 못했어요. 저는 막 육 킬로미터씩 칠 킬로미터씩 하루에 뛰었거든요. 네, 그거는 좀 힘드니까.
진짜 딱 매일매일 가볍게 하기엔 삼 킬로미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딱 운동한 기분도 들고 피로도도 너무 없고,
그치.
생각보다 매일 뛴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서 저희도 운동 강사지만 <laughs> 맨날 맨날 운동한다는 게 <laughs> 저희도 유혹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아, 오늘 하지 말고 내일 할까?
근데 진짜 매번이 힘드시다면 이틀에 한 번꼴로라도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에 희진쌤의 제일 큰 고민거리 같은 게 혹시 있습니까?
저는 엄청 우울한 건 아니고 그냥 나는 삼 년 뒤에 나는 뭐 하고 있을까? 오 년 뒤에 뭐 하고 있을까가 계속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회원님들 만나고 수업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고 이거 너무 좋은데 정작 그 시간은 내 시간이 아니라 회원님을 위한 시간을 쏟는 시간이다 보니까 정작 나를 위해서 쓰는 시간이 거의 없더라고요, 하루 종일. 그러다 보니까 뭔가 내 스스로는 정체되는 것 같고 발전이 없는 것 같고 이런 과정에서 나도 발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일을 하다 보면 진짜 일에 에너지 뺏기고 일에 시간 뺏기고 하다 보니 나를 돌보는 시간이 좀 부족합니다. 예. 근데 진짜 산책이나 러닝 같은 거 하시면서 뭐 명상도 좋고 아니면 스트레칭도 좋아요. 예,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돌이켜보는 시간들을 많이 가져보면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저는 어반필드 와서 좀 내면도 단단해진 것 같고 너무 좋습니다. 원래는 안 그랬는데 최근 들어 요즘 선생님들이 보면 안색이 많이 좋아졌다고 많이 말씀들을 해주시거든요.
어.
그런 거 보면 나는 변화된지 몰랐는데 이게 또 변화가 됐구나, 이런 말들을 통해서 또 한 번씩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말랑이들이 단단해지는 겁니다. 예?
<laughs> 저 진짜 말랑했어요.
어,
<laughs> 말랑 수준이 아니었어.
그래, 그래, 그래.
흘려내렸어 그냥.
아, 이게 사랑은 다 저는 느꼈을 때 제 인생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혼자 있거나 이렇게 누워 있거나 할 때가 사람이 제일 약해요. 어, 그때 진짜 말랑말랑 진짜 슬라임 마냥 그냥 흘러내리고 있어. 근데 그럴 때 나를 잡아줄 수 있는 것들을 자꾸 일상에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러다 보면 단단해져요.
혼자 뛰기 어려우시다면 같이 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전 처음에 할 때 혼자 안 했어요. 같이 했어요. 이게 혼자 하면은 계속 쉬려고 하더라고요. 바로 좀만 힘들면 걸으려고 그러고 이랬는데 이 옆에 페이스메이커가 진짜 중요하다. 같이 뛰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 잘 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게 좀 힘드시거나 지루하다고 느끼시면 이렇게 딴딴님처럼 같이 뛰다 보면 벌써 지금 전환점 돌아서 사 점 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시간이 금방 가요, 같이 뛰면.
여러분, 물리적으로 힘들면 제 유튜브 틀어놓고 <laughs> 뛰세요. 네. 근데 만약에 진짜 신도림 주변이다 하면은 제 이메일 남겨놓을 테니까 이메일 남겨봐요. 제가 가능하면 일정 맞춰서 같이 뛰어드리겠습니다.
오!
그 대신 어, 인터뷰 하셔야 돼요. 얼굴 안 나와도 됩니다. 어, 인터뷰 하면서 어, 뛰면은 어, 뛰면은 무조건 본인 그날 피비 바로 세웁니다.
원포인트 레슨 받으실 수 있어요. 저 받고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거리 피비, 뭐 시간 피비, 사실 페이스 피비는 모르겠어.
진짜.
그 하루 만에 만들 수는 없는 거라서 그건. 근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해드릴 테니까 찾아오십시오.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래서 계속 이거 찍는 것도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저처럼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서 합니다. 그래서 같이 제 인생을 같이 뛰어드리고 싶어요.